차가 안 와요. 빨리 건너가요.
여기에서 길을 건너면 안 돼요.
차도 없는데 뭐 어때요?
얼마 전에 제 친구도 무단횡단을 하다가 다쳤어요.
정말요? 저는 무단횡단 금지 표지판이 있어도 그냥 길을 건넜는데.
투안 씨도 앞으로 조심하세요. 저기 횡단보도가 있어요. 빨리 가요. 다시 들으십시오.
차가 안 와요. 빨리 건너가요.
여기에서 길을 건너면 안 돼요.
차도 없는데 뭐 어때요?
얼마 전에 제 친구도 무단횡단을 하다가 다쳤어요.
정말요? 저는 무단횡단 금지 표지판이 있어도 그냥 길을 건넜는데.
투안 씨도 앞으로 조심하세요. 저기 횡단보도가 있어요. 빨리 가요.